다목적 장가지 파쇄기 구매 문의 010-7922-7114. 판매 물품 다목적 장가지 파쇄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금산. 판매자 최도윤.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키시동 12마력 엔진 방식입니다. 대형입니다. 사용량 거의 없어 상태 매우 좋습니다. 자주식 이어서 전진 후진 회전합니다. 판매가격 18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7922-7114. 다목적 장가지 파쇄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